안녕하세요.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이숙연과
지승호의 정치를 말하다 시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우리 방송하기 전에 뭐 먼저 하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1분 시청 꼭 부탁드릴게요.
네, 또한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혹시 요즘에 그 코로나 백신 몇 차까지 맞았어요?
네. 전 2차까지 다 맞았는데 이게 저번에 한번 들어보니까 어떤 모임에서 6명이 모였는데 각자 다 서로 다른 백신을 맞으셨는데 다 돌파 감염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백신 종류가? <laughs>
정말 그 자리에 있으셨던 분들 모두 확진이 됐고, 네, 그 다음에 제가 알기로는 9일인가 8일 기준으로 지금 7,300명인가 찍혔어요.
네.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왜냐면 사실 나도 2차하고 이제 3차 오늘 내일 맞아야 되는데, 근데 이게 지금 부작용이 상당히 지금 많이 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우리 그 오늘 하고자 하는 방송은 8일 청와대 이제 국민청원 게시판에 이제 올라온 내용이 있어요.
예, 부스터샷. 네네네. 네.
그 내용을 잠깐 보면은 저희 엄마는 화이자 1차 백신을 접종 후 식물인간 된 상태라고 이제 이 청원을 올렸고요. 그 청원인 어머니는 화이자 1차 접종 후 감기 몸살 이제 정상으로 보였고 가슴 통증을 호소했다고 하고 즉시 인근 병원에 두고 이제 방문을 했고 병원에서는 감기 이제 이게 처방만 해줬나 봐요. 이게 지금 문제가 아니라 그러다 보니 청원이 엄마는 원인 불명의 호흡 곤란이 함께 이제 심정지를 경험했고 병원 측은 소견서에 뭐 뇌전증, 뭐 무산소성, 뇌손상 등에 나타났다고 이렇게 이제 명시를 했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우리가 어쨌든 정부 뭐 다 누구나 다 다른 사람 피해주지 않기 위해서 이 예방접종을 하는 게 맞고 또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지금 그냥 맞기 전에는 멀쩡했잖아요. 그럼 맞고 나서 어떤 원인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뭐 사망한 사람도 있고 또한 이렇게 뭐라 그러나 식물인 상태가 돼 있고 여러 이게 부작용이 많은데 여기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짚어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원인 규명이 안 됐다 해가지고 이 정부에서 책임을 안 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지 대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이게 정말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인 것 같은데, 사실 정부에서 정부의 통제를 따라준 죄밖에 없는 거잖아요, 피해자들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어쨌든 인과관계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아가지고 보상을 못 해주겠다?
그러니까요.
근데 사실 여기서 건드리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세월호 같은 경우에도 정부 잘못은 아니었거든요.
내 말이 나도 그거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세월호도 정부 잘못이 아니에요.
네.
그때 선장이 탈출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말 잘 들은 죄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요 국민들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입 꾹 다물고 있고 자기들 불리한 거는. 그러니까 피해자분들 제가 봤는데 뭐 학생부터 어른들까지 엄청 다양하거든요. 이런 거를 책임지지 않는 이 정부의 행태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저희가 다가가야 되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 캠프에서 지금 얘기를 했어요.
그렇지.
50조 정도 예산을 확보한 다음에 보상이라든지 추후 대책을 광고하겠다.
그렇지.
이게 대통령 입에서 나와야지 대통령 후보 입에서 나올 말은 아니잖아요.
그렇지. 현 정부가 얘기를, 왜냐하면 지금 어떤 약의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멀쩡한 사람이 그게 하나의 나하고의 내 체질과 안 맞는 관계로 이 코로나 백신으로 인해서 이게 식물인간도 되고 부작용으로 인해 가지고 사망도 하고 이런 건이 지금 몇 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공식적으로 밝혀진 거 외에도 몇 건이 안 밝혀진 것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지금 어떤 법률적으로 정확한 이 근거 자료가 없다 해가지고 정부의 책임을 안 지려고 한다라면은 이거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막말로 지금 이 백신 자체가 1년 내지 2년 만에 급하게 개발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한 이게 뭐 어때 뭐 몇 년을 두고 이렇게 행약 저기 코로나 접종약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부작용이 많은 거잖아요.
그냥 부작용이 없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어쨌든 맞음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건강했던 사람이 이렇게 의사가 뭐 의사들은 사실 이거 그 구체적으로 안 해주려 그러지.
네. 그쵸.
그렇고,
자기들도 일단 잘못을 인정하는 거니까 안 하더라고요.
그러지. 근데 이제 내가 며칠이 어젠 그제 보니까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라면은 아예 이거를 법률로 만들어서 이 코로나 백신으로 인해서 부작용이 있는 거는 정부가 책임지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현 정부도 그래야 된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잖아. 지금 후보가 할 일이 아니라 현재 정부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을.
그러니까 그쵸. 아니 이건 선거를 다 떠나서 국민의힘 민주당 다 떠나서 책임질 건 책임져야죠.
어, 맞죠.
네.
그래야 정부를 믿고 마음 놓고 예방접종도 할 수 있는 거잖아.
맞습니다.
응,
아니 뭐 사실 국민의힘이 지금 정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도 사실 뭐 크게 바뀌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다만 저희는 확실히 보상 대책을 세우고 보상을 했을 거라는 거죠.
그렇지.
그게 중요한 거죠.
네. 그러다 보니 여기 청원 내용에 지금 이게 호소하는 내용을 보면 청원이 어머니는 의식불명 상태로 중환자실에 이제 또 그것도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있더라고요.
네.
있는데 청원이는 그런데 이제는 중환자실에서 나와야 된다고 합니다.
왜 코로나19 확진자가 이제 아까 우리 인원구 더 인원수 많이 늘었다 그러잖아요.
네.
급증하자, 뭐 인상 급증해가지고 이로 인해 병상 부족이래. 병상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사람을 나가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되냐고. 그러다 보니까 하루라도 응급 조치가 가능한 중환자실에서 엄마를 치료하고 이제 이 호소하는 분을 치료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지금 계시는 병원에 일반 병원은 이제 그냥 일반 병원은 수백만 원 뭐 치료 비용이 발생하고 그래서 이제 병원비를 이제 감당 못하니까 요양병원으로 전원하려고 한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정부의 기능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라고밖에 말을 할 수가 없는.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기사에도 나왔지만 그저 그냥 정부 방역 정책에 따라서 다른 사람들 피해 안 끼치려고 접종을 맞은 건데 접종을 했을 뿐인데 지금 이런 상황에 온 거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응. 그러니까,
정부에서 책임을 져줘야죠. 뭐 기저질환이 있어서 안 된다, 뭐가 안 된다라고 하면은 뭐 다 책임이 없는 거죠. 그러면 누가 책임지네? 뭐 주사 맞은 사람이 책임져야 되나? 아니면 주사 놓은 사람이 책임져야 되나?
그러니까.
정부가 책임져야죠.
<laughs> 이거는 그러니까 정부 책임져 있는데 이렇게 나가야 된다고 하니까 더 문제가 되는 거고, 청원인 엄마는 나의 사랑하는 일을 위해 또 주변 분들을 위해 접종을 하셨는데 정작 본인은 자신의 몸에 차디찬 뭐 기계와 어? 뭐 호스든지 이렇게 민기리 꼴순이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야.
네.
둘러싸서 사경을 헤매고 있다라고 하고 정부의 뭐 방역 정책에 반대하는 게 아니라 아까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백신을 받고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다라면 바라는 마음에 맞은 거잖아. 그죠? 그러다 보니까 접종 후 이상 반응 부작용에 대해서는 정부의 책임을 이게 이제 지는 모습이 이제 필요한데 이렇게 안 하다 보니까 이 청원인은 진짜 호소해서 올렸는데 여기 대해서 청원이 현재 뭐 운영 중인 이상 반응 때문에 기관이 전혀 도움되지도 않고 피해 보상에 대한 서류 접수라고 할 뿐 뭐 피해자 가족의 뭐 얘기한 귀 기울이지 이야기를 해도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니 어떻게 하면 좋냐. 청원인은 백신의 안정성이 아까 좀 우리가 이야기했듯 100% 확신되지 않는 것도 누구도 부인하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100%. 그다음에 못하고 얘기 그러면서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듯이 백신의 불안감에서 벗어나는 건 국가가 부작용에 대해 책임지는 것이부터 비롯돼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어.
네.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드는 생각인데 이 민주당 내로남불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남한테 책임 전가도 잘하고.
그렇지, 잘하지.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여기에 대해서 들었던 생각이 그때도 광우병 파동 때 사실 제가 알기로는 저는 그때 학생이어서 중학생인가 초등학생이어가지고 정확히는 모르는데 아마 그거 노무현 정부에서 도장 찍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지. 아, 그때.
네, 소고기 수입 관련된 것도.
아, 그때 그렇지, 그렇지.
네네. 근데 그래놓고서는 이명박 정부한테 다 뒤집어 씌웠단 말이에요.
그때 그랬지.
근데 지금도 임기 말이잖아요. 임기 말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입국 다물고 있다가 정권 바뀔 것 같으니까 정권 바뀌고 나면 너네 왜 책임 안 졌냐고 하면서 우리는 또 까지 않을까.
그렇게 하려고. 아이고, 참말로.
그러고도 남을 사람들이라서 네, 확실히 좀 해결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기들이 벌려놓은 건 책임은 져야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제 마무리 올린 글을 보면 그러면서 새로운 변이가 나올 때마다 얼마나 많은 불안감 속에 지금 이야기했듯이 새로운 백신을 접종해야 하는가라는 백신 접종률을 높이는 것도 좋지만 이에 따른 부작용을 겪고 있는 분들에 위한 정부의 관심과 배려가 절실히 필요하다. 피해자 가족이 백신 접종한 것은 조금이라도 후회되지 않는 치료를 해주기 바란다고 호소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사실 보면 그 임산부라든지 지금 아이들도 지금 이제 백신 맞는 걸 사실 굉장히 이 부작용 혹시 만에 한 명이라도 내가 될 수 있는 거잖아.
네.
그러다 보니 이 백신에 대해서 좀 많은 뭐랄까 부작용에 따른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하다 보니까 맞아야 되는지 안 맞아야 되는지 고민을 하는데 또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 안 맞은 애들은 또 학원도 <laughs>
그러니까 학원도 제대로 못 가고, 아니 요새도 또 이제 저녁에 밥 먹으러 가니까 한 명 이상 꼭 접종을 맞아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둘이 밥 먹는데?
둘이 먹는데.
<laughs> 네, 좀.
<laughs> 아니 그러면 <laughs> 나 참 우리 정부 정책도 되게 웃기는 게 뭐 한 명 먹은다고 뭐 안 그러고 두 개 먹고 그러고 이런 정책이
네. 그러니까요. 돌파 감염 다 된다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싶어요, 사실.
제일 너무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버스 타고 봐. 내가 출퇴근 좀 돼서 있잖아. 버스를 지하철 타니까 완전히 막 팍팍 해가지고 서로가 얼굴을 맞댈 정도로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그거는 뭐라고 변명하고 뭐라고 이야기할 것인가.
그러니까요. 그 KF94 그거 못 막지 않을까요? <laughs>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지금 그냥 건강했던 사람이 이 백신 접종으로 인해서 부작용이 있었더라면 다른 걸 막론하고 우리는 그치 그걸 이야기하고 싶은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마무리 좀 이야기 좀 부탁.
책임을 져줘야죠. 네.
현 정부에 좀 강하게.
네. 그러니까 결국 정치는 책임이라고 항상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야를 다 떠나서 문재인 정부에서 뭐 본인이 원해서 만들어낸 병은 아니에요. 그리고 백신도 당연히 접종하고 아무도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지만 문제가 생겼으니까 이에 대한 확실한 대책을 내놓고 사후 처리를 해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의로운 사회를 이루기 위해서는 본인과 본인 정부부터 정의롭게 마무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네. 지금 우리가 그 지금 with 코로나 되면서 많은 이게 좀 약간의 조금 풀린 듯 하니까 확진자가 많이 발생을 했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오미크론인가요?
네.
그게 또 지금 변이가 또 생겨서 지금 사람들이 많이 걱정하는 이 입장에서 코로나 백신 접종을 마음 놓고 다 누구든지 걱정하지 않고 맞을 수 있도록 정부가 책임져 달라는 그 말씀과 함께 오늘 방송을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승호. 네, 감사합니다.
이숙연이었습니다.